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혹시 여러분은 스스로의 한계에 부딪히거나 어, 나는 안 돼, 뭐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내 부족함이 너무 크게 보여서 하나님이 주신 가능성마저 애써 외면하면서 인생의 작은 구석에 숨어버릴 때가 있잖아요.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재평가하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예요. 본문을 통해서 힘을 얻어보도록 해요. 십일 절 주님의 천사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의 땅 오브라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와서 앉았다. 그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 이삭을 타작하고 있었다. 자, 하나님께서 앞에 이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 사람을 준비해 두셨는데요. 바로 기드온이에요. 근데 이 기드온은요, 엄청난 용사가 아니에요. 우리는 뭐 기드온과 삼백 용사 이렇게 생각하면서 굉장히 용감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그도 이 미디안의 억압 속에서 너무너무너무 작아져 있었던 거예요. 여호와의 천사가 상수리 나무 아래 나타났을 때 그가 뭘 하고 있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로 포도주 틀 속에서 밀을 몰래 타작하고 있었대요. 왜냐하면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요. 미디안 사람들이 수확한 거 다 쓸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안 뺏기려고 이렇게 몰래 숨어 있었던 거예요. 원래 포도주 틀은요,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포도주를 만들었는데 그 안에 막 이렇게 먼지, 찌꺼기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원래 아주 좁은 장소예요. 반면 밀 타작은요, 생각해 보세요. 밀을 이렇게 타작하면 먼지가 많이 나고 가루도 나고 껍질도 날리잖아요. 그래서 오픈된 공간에서, 바람도 부는 곳에서 타작해요. 이게 상식적인 이야기예요. 그런데 미디안의 약탈이 너무 심하고 두려우니까 이렇게 몰래 숨어서 먹고 살겠다고 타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대단한 용사하고는 완전 다르죠. 더불어서 이 비좁고 좁은 장소는 당시 이스라엘의 처지를 대변해 주는 것 같아요. 자, 십이 절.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힘센 장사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기드온이 그에게 되물었다. 감히 여쭙습니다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어째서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습니까? 우리 조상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어 우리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다고 말하였는데 그 모든 기적들이 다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기까지 하셔서 우리가 미디안 사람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기드온이 막 몰래 이렇게 타작하고 있을 때 주님의 천사가 그 모습하고는 완전 다른 호칭으로 기드온을 불러요. 힘센 장사야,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어, 한번 떠올려 보세요. 완전 호칭하고 상황하고는 아이러니죠. 매칭이 안 됐어요.
이런 갑작스러운 호칭에 기드온도 놀래요. 자기는 용사하고는 거리가 먼 처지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도 실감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천사에게 아주 따지듯이 묻죠. 아니, 주님께서 정말 우리랑 함께 하신다면 어째서 우리가 이런 고통을 겪나요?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셔서 미디안 손아귀에 있는 거 아니에요? 기드온의 대답은 하나님에 대한 깨어진 신뢰를 적나라하게 보여줘요. 조상들이 전해준 출애굽 이야기는 정말 그냥 먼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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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이야기일 뿐 지금 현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현실은 너무나 힘들고 절망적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드온은 아니 지금 우리의 이런 처지인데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라고 화를 낸 거예요. 우리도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정말 계신가요? 하나님 저를 버리셨나요? 라고 의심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나는 언제나 너랑 함께 있으며 너에게 힘을 준다. 기드온도 자기가 그냥 만들어 놓은 프레임이 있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 나는 뭐 미디안에게 꼼짝도 못해. 숨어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아주 작게 여겼지만 하나님은요, 그 숨어 있는 곳으로 찾아가서 그를 큰 용사라고 새롭게 정의해 주시며 그의 가능성을 일깨워줘요. 제가 이 장면을 보다가 우리 조카들이 좀 떠올랐는데요. 여러분, 내년 일월에 저희가 청소년 캠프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자립준비 청년들의 밥톡톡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청소년들을 미래 밥톡이라고 부르는데, 이번 주제가 너희가 얼마나 보석 같은 존재인지 알아라, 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들도 이 기드온처럼 정말 어, 나는 정말 시설에서 자란 아이야. 나는 환경이 너무 절망적이야. 하나님 나를 버리셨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곳에 찾아와서 큰 용사라고 부르고 결국 기드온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로 쓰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조카들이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으셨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 이모 삼촌들을 통해서 볼 수 있게 프로그램을 짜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우리 큰 조카들을 강사로 세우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조카들도 세우고 어, 우리 자라난 조카들도 뜬구름을 잡는 게 아니라 아주 너무 뭐 잘 되는 것만 성공이 아니라 이렇게 멋지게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든 가정과 그 평범해 보이는 이모 삼촌들의 삶이 얼마나 큰 영웅적인 삶인지를 알려주려고 하거든요. 너무 좋겠죠. <laughs> 이 정말 멋진 캠프를 위해서 저희가 어, 준비하고 있는데, 특별히 장소 또 비용 이런 거 많이 후원해 주실 거죠? <laughs> 저희가 이제 좀 알아보니까요, 이 청소년들은 프로그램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늘 갔던 데 이런 데는 신청을 안 한대요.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스스로가 신청을 안 하면 이거 보육원에서 시설에서 강제로 보낼 수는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굉장히 attractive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장소도 애들이 서울을 오고 싶어 하니까 <laughs> 서울로 잡았거든요. 그리고 맛집 투어 뭐 이런 것도 좀 넣으려고 해요. 여러분들 오이 패밀리 톡에 많이 아이디어도 주시고요. 후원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한 이백 명 규모로 하려고 하는데 정말 좋은 장소 생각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세요. 자, 그 다음 십사 절. 그러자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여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자, 기드온이 이렇게 따지니까 주님은 곧바로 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동문서답처럼 사명을 선언하세요. 너는 가서 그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해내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힘은 뭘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바로 앞에서 기드온의 그 심정을 느꼈잖아요. 시대의 현실에 대한 절망과 분노, 그 힘으로 시대를 구원하라는 거죠. 이것이 미디안의 시대적 사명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해내는 거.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보내신대요. 자, 십오 절. 기드온이 주님께 아뢰었다. 감히 여쭙습니다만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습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의 가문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약하고 또 나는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을 쳐부수듯이 쳐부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자, 이 사명을 받은 기드온은요, 깜짝 놀라서 조금 겸손해져서 말해요. 아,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습니까? 우리 가문은요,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도 제일 작고 저는 우리 집안에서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조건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기드온이 이렇게 자신의 미약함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기드온을 지으신 하나님은요, 그런 인간적인 조건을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를 어, 나는 미미한 사람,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평가하는 기드온을 걸작품으로 만드셨거든요. 지으신 목적이 분명히 있으시거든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확답하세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한다. 네가 미디안 사람을 마치 한 사람을 치듯이 전체를 다 칠 거야. 내가 반드시 함께 할 거니까 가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하는 거야 라고 하시는 거죠. 사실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이 임재의 약속은 모세에게도 주셨고 여호수아에게도 주셨고 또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동일한 격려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적군이 수만 명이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한 사람을 치듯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드온은 정말 연약했지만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제 그의 능력이 되는 것을 스스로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에게 책임을 맡기면서 함께 하시고 승리도 약속하신다는 원리를 볼 수 있어요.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라는 주의 음성은 우리의 사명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명 감당하는 인생 살아야 돼요. 내가 지금 느끼는 불만, 절망의 힘으로 시대의 문제를 푸는 그런 멋진 인생 살기로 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이 아니라 가능성을 보신다. 기드온이 숨었지만 큰 용사라고 부르셨잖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한계만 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이 이미 지으실 때 우리에게 보석을 주셨고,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 때 그 보석의 빛을 발하며 살 수 있어요. 두 번째, 사명은 조건이 아니라 임재에서 나온다. 기드온이 나는 약해요 라고 고백했죠. 맞아요, 약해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나의 조건과 배경을 뛰어넘는 힘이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까지 사명으로 바꾸신다. 기드온의 분노와 절망의 그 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힘이 되었잖아요. 나의 눈물과 상처, 분노까지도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도구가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근거는 나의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그 영원한 약속임을 기억하며 고고싱해요.